안녕하세요. 바게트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나 혼자만 레벨업 시리즈에 등장하는 최강의 빌런들을 한번 알아보고 분석해보겠습니다. 영상은 작중 전개와 전투력을 기반으로 빌런들의 순위를 선정 및 분석하면서 진행되며, 이는 주관적임과 동시에 약간의 스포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10위 카미쉬. 용제의 파멸의 군단의 주력급 종이자 혼세를 주름잡는 고대 드래곤. 단 한 마리만으로도 세계의 멸망을 초래할 수 있는 이들, 특정하여 카미쉬는 오래전 국가 권력급이 유래된 역사상 최악의 레이드로 손꼽히는 일명 카미쉬 레이드를 일으킨 장본인이었는데요. 그렇게 제압된 카미쉬는 그 뼈대만 남은 채 보관되다 성진우를 만나 그림자로서 재탄생하지만 그 시기가 너무 늦어버려 그림자 추출 후 몇 분 뒤 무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여담으로 벨리온과 함께 도착한 군단의 고대영들 또한 카미쉬에 버금가는 힘을 가지고 있으며 이들 각각의 힘은 도시, 아니 한 국가를 초토화시킬 수준입니다. 9위 설계자. 시리즈 내 강제 육성 시스템을 최초로 설계, 도입한 설계자 혹은 창시자. 카르테논 신전의 보스이자 흔히 알려져 있는 이명은 천사상. 신전의 모든 피조물을 창시한 그는 마치 천사와 같은 형상을 띤 석상, 즉 가짜 신체를 통해 최상위 헌터들을 순식간에 도륙내고 또 성진우와 일기토를 벌이기도 하였는데, 그는 상당한 완력을 통해 100레벨 수준의 성진우를 끊임없이 몰아치고 또 수많은 무기를 마치 자신의 신체와 같이 사용하는 등 프로그램의 창시뿐 아닌 그 전투력 역시 어마무시하다는 것을 증명하였는데요. 하지만 그는 결국 절실함이 다른 성진우에 의해 패배, 이후 성진우가 가사상태에 빠진 틈을 타 최상위 헌터들을 농락하지만 곧이어 등장한 성진우에 의해 아스모니 군주들을 배신했다는 비명과 함께 수많은 칼날에 당해 결국 전신이 찢겨져 버리게 됩니다. 8위 역병의 군주. 혼세의 모든 벌레, 역병을 관장하는 군주이자 그 모든 신체가 역병과 해충으로 가득 찬 역병 그 자체로서 그 이름은 퀘레사. 한 벌레요가 여자의 몸을 매개로 현세에 강림한 그는 성진우의 군주 섬멸전 당시 거대한 역병 소나기를 만들어 공격하기도 하고 또 살아있는 인간을 숙주 삼은 벌레 좀비를 만들어 좀비 군단을 형성해내기도 하였는데요. 심지어 성진우의 그림자 중 가장 강한 존재 중 하나인 베르를 마치 아기 다루듯 압도해버리는 모습까지 보이며 강력함을 보여주었던 그였으나 성진우의 난도에 손쉽게 몸이 산산조각 나버리며 혼세를 다스리는 군주라 하기엔 꽤나 싱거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7위 백염의 군주. 악마왕이라는 그 이명처럼 모든 악마족의 수장이며 군주인 존재로 작중 1기 성진우를 죽기 직전까지 몰아치는 등 시리즈를 조기 완결시킬 뻔한 장본인입니다.
백염의 군주 바란은 오래전 송곳니 군주와 함께 선대 그림자 군주 아스본의 반기를 들었으나 끝끝내 패배, 사로잡혀 존재 자체를 말소당하는 형벌에 처해졌지만 시스템의 설계자로 하여금 부활, 단순 구현된 힘으로도 가공할 위력을 선보였는데 그는 일방적인 마력 방출 한 번으로 주변을 번개가 휘몰아치는 생지옥으로 만들어버렸으며 자신의 휘하에 있는 모든 악마들을 분리수 있음은 물론 군주에 걸맞는 무력과 검술까지 겸비한 그야말로 악마성의 주인공이었는데요. 하지만 아무리 악마성의 주인이라 할지라도 결국 소멸당해 시스템상 구현된 환상. 이내 성진우에게 점차 밀리기 시작하더니 그의 회심의 어퍼컷 한 방에 머리통이 날아가며 비로소 시스템으로부터 해방, 영원한 안식을 찾게 됩니다. 6위 송곳니 군주. 모든 짐승의 왕이자 송곳니 군주로도 알려진 이 절대자는 작중 제주도 레이드 당시 혹한의 군주와 함께 처음 그 모습을 드러내었으며 맹수 그 자체의 모습으로 군주의 잔인함과 포악성을 여신히 드러낸 존재입니다. 이 맹수, 아니 송곳니 군주는 작중 같은 계열 헌터 백윤호를 단순 살기만으로 오금을 저리게 만든 데 이어 세계 최강의 헌터 토마스 안드레를 완들만으로 압도하였으며 인간 시절, 즉 시스템의 권한 내에 있던 성진우를 혹한의 군주와 합세해 절멸시키는 등 가히 맹수 그 자체의 위력을 여실히 보여주었는데요. 하지만 그는 검은 심장을 통해 진정한 그림자 군주로 강림한 성진우에 의해 온몸이 갈기갈기 찢겨지며 소멸하였습니다. 5위 혹한의 군주. 혹한을 관장하는 군주이자 추위마저 얼려버리는 냉폭풍을 다루며 적들을 순식간에 전투 불능으로 만드는 존재로 군주들의 핵심 전력 중 하나. 작중 성진우와 용재 다음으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이 혹한의 군주는 한국 헌터협회장인 고건희를 살해, 즉 가장 찬란한 강위의 파편의 숙주를 죽이는 것을 시작으로 수십 가지 혹한의 능력을 사용해 성진우와 그림자 군단 그리고 인류를 그 숨이 다하는 순간까지 지속적으로 몰아붙였으며 심지어는 송곳니 군주와 함께 시스템상의 성진우를 죽이기까지 하는 등 그야말로 최악의 행보를 보인 빌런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이렇듯 용재 이전 성진우의 최대 난적이라 할 수 있었던 이 혹한의 군주였으나 그 역시 아스본의 힘을 그대로 이어받은 성진우의 재림과 함께 순식간에 소멸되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4위 강체의 군주. 그림자 군단 소속 수많은 하이오크 및 최강의 법사, 어금니를 포함한 혼세의 모든 요인들의 수장이자 그들을 관장하는 군주로 그 이명은 요인의 군주. 그는 현세에 젊은 금발을 가진 남성의 신체를 숙주삼아 강림한 후 세계 최강의 헌터 중 하나이자 지배자의 그릇인 크리스토퍼 리드를 손쉽게 살해하였으며 이후 진행된 군주 레이드 및 여타 에피소드에서 군주들의 두뇌로서 용재의 강림을 위해 중추적인 행보를 보였습니다. 이후 요인들의 왕이란 칭호답게 혼세의 수많은 요인들을 이끌며 지구 침략을 주도하였으나 토마스 안드레와 성진우의 전략에 결국 자신의 전 병력을 잃은 채 그림자 군단의 핵심 전력 벨리온과 베르에게 당해 소멸해버렸습니다.
3위 태초의 군주. 작중 2기 주 에피소드 거인 습격전 당시 등장한 최악의 마수, 즉 수많은 거인들을 이끌고 습격하며 약탈했던 태초의 군주 레기아. 이렇듯 진격의 거인들은 씹어먹을 정도로 숙련된 전투광의 포스를 내뿜는 거인들을 통솔하는 그는 규격 외의 힘을 보유하고 있어 이로 인해 성진우 또한 그가 발산하는 마력의 파전과 힘에 흠칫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타 군주들과 다르게 지배자들에게 봉인당해 신체가 자유롭지 못한 채로 등장해 작중 전투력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했을 뿐더러 살기 위해 발동시킨 신실함의 맹세가 오히려 역효과를 낳아 성진우에게 순식간에 절명당해 버렸는데요. 그러나 만약 수많은 작중 정황과 추측, 커뮤니티 주장들로 짐작해보건대 그가 속박되지 않은 채로 등장했다면 분명 혹한의 군주급, 아니 그 이상으로 강력하고 까다로운 면모를 보여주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2위 환기의 군주. 공간 및 차원 이동에 능통한 마령들의 신, 흔히 요그무트로 널리 알려진 이 존재는 다차원의 이동에 맞는 기하학적인 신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환기의 군주는 수많은 마수와 군주들의 부대를 지구로 소환하고 또 군주들의 차원 이동을 돕는 서포터의 역할을 수행하였는데, 작중그는 크고 작은 게이트를 수없이 생성하여 군주들과 혼세의 군대의 길잡이 역할을 하였는데, 이로 인해 파멸의 군대가 지구 곳곳에 빠르게 도달하고 파괴함에 따라 용제를 제외한 군주 중 성진우를 가장 골치 앓게 만든 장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환기의 군주는 지력과 이동 스탯만 몰빵했던 것인지 그 최후는 별다른 내구성이 없는 듯 성진우의 드래곤 피어에 순식간에 전투불능 상태로 전락해버리고 말았습니다. 1위 파멸의 군주. 광룡들의 왕이자 파멸의 신, 재앙의 상징 등 수많은 이명을 가진 작중 명실상부 최강의 빌런이자 막판 보스로 등장한 군주로 그 이름은 용제. 다른 군주들과 차원을 달리할 정도로 강력하고 무시무시한 존재입니다. 그림자 군주를 제외한 모든 군주들과 동시에 싸워도 승리를 장담할 수 있다고 평가되는 그는 작중 그 강함을 여실히 보여주었는데, 그는 등장과 동시에 하나의 대륙을 날려버리고 100만 명 이상의 사상자를 발생시키며 세계 역사상 유례없는 위기를 초래하였습니다. 더불어 용제는 아스본으로부터 모든 힘을 인도받은 성진우를 상대로 압도적인 면모를 보이는 데 이어 각성 상태의 그림자 군주를 상대로도 끝끝내 이겨버리는 실로 난공불락과도 같은 면모를 보여주었는데요. 하지만 그는 그림자 군주와의 대전에서 우위를 보였음에도 불구 딱 맞춰 나타난 지배자들의 군대에 의해 사망하게 되고, 이후 윤회의 잔을 사용한 성진우와 재대결에서 패배하여 혼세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져 버리게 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보시고 싶으신 영상이나 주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작업 시 최대한 반영하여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